Makes you wonder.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또지코리아 박준영입니다.
박승입니다.
자, 오늘은 파트너가 하프가드를 할 때에 knee slide 패스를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드릴로도 연습 많이 하시면 좋습니다. 상대방이 하프가드 할 때 상대방 몸통에서 무릎 이쪽 안쪽 골반 쪽으로 제 무릎이 이렇게 됩니다. 제 무릎이 상대방 골반 쪽으로 이렇게 얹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파트너가 하프가드에서 제 다리 깃을 잡고 뭐 이런 식으로 할 때 기본 하프가드입니다. 이 손은 잠깐만요. 제가 잡으려고 하면 프레임을 막을 수도 있고 저를 컨트롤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상대방이 지금 제 다리깃을 잡고 있습니다. 다리깃 잡고 있는 쪽 손을 보세요. 여기서 이렇게 뜯으려면 안 뜯어집니다. 밑으로 내리면서 뜯습니다. 자, 뜯어서 상대방 손등 쪽, 손등 쪽 소매깃을 잡습니다. 손등이 향하는 쪽 소매깃을 잡으셔서 제 골반이 이렇게 얹는 겁니다. 보세요. 제 팔꿈치에 골반이 얹습니다. 이렇게. 제가 여기서 싸우면은 상대방하고 손싸움을 해야 됩니다. 그렇죠? 자, 다시 무릎깃을 잡았을 때에 밑으로 뜯어서 손등 쪽을 잡으셔서 제 팔, 팔꿈치를 골반이 얹습니다. 이렇게 얹으시고 오른쪽 손은 상대방 목을 크로스로 이렇게 대각선 쪽으로 딱 잡습니다. 잡은 상태에서 보세요. 제 팔꿈치를 상대방 이렇게 X자를 만드시면서 상대방 겨드랑이 쪽으로 이렇게 압박을 합니다. 자, 압박을 하셔서 보세요. 지금 상대방이 몸이 이렇게 세워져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제가 상대방 몸을 이렇게 밉니다. 상대방 몸이 이렇게 반듯하게 눕도록 무릎을 보세요. 이렇게 눕습니다. 눕고 나서 보세요. 다시 틉니다. 상대방을 지금 슬라이딩을 하는 겁니다. 팔꿈치는 보세요. 제 팔꿈치는 상대방 겨드랑이 쪽으로 해서 압박. 등 뒤로 백을 갈라 해보세요. 지금 못 가게. 지금 보세요. 제 팔꿈치가 여기를 눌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여기서 슬라이딩으로 빼는 겁니다. 빼셔서 보세요. 팔꿈치 바닥에 대셔서 상대방 팔을 컨트롤 하셔도 되고 아니면 상대방 골반을 컨트롤 하셔도 됩니다. 그대로 사이드까지 가는 겁니다. 네. 다시 보세요. 자, 파트너가 하프가드를 하고 있습니다. 제 다리기까지 잡고 있고 뭐 목기를 잡을 수도 있고 프레임으로 막을 수도 있습니다. 다리 잡힌 것부터 풉니다. 이렇게 하면 안 뜯깁니다. 밑으로 그냥 뜯습니다. 뜯고 나서 상대방 손등 쪽 소매깃을 잡으셔서 팔꿈치를 제 골반에 올립니다. 팔꿈치, 골반이 팔 빼려 해보세요. 같이 움직이는 겁니다. 이렇게 얹은 상태에서. 그리고 오른손은 대각선 쪽으로 상대방 목깃을 잡으셔서 여기서 보세요. 팔꿈치를 이렇게 상대방 몸 쪽으로 붙인 상태에서 제가 몸을 이렇게 눌립니다. 상대방 몸이 세워져 있는 몸을 이렇게 바닥에 대도록 보세요. 이런 식으로 눌리고 다시 빼는 겁니다. 상대방한테 팔꿈치 보세요. 겨드랑이 압박. 상대방이 제 백을 정교하게 오케이? 막은 상태에서 슬라이딩. 오케이? 다리 빼셔서 사이드까지 정리하는 겁니다. 다시 다리깃 잡으면은 일단 뜯고 하나, 손등 잡으셔서 올리고 상대방 목깃을 잡으셔서 보세요. 지금 상대방이 세워져 있습니다. 이렇게 세우고 다시 빼는 겁니다. 하나, 제 팔꿈치로 계속 압박 상대방 빼서 파서 사이드까지. 예. 자, 차렷. 자, 오늘은 하프가드에서 파트너가 제 다리깃을 컨트롤하고 있어요. 제가 다리를 뜯어서 상대방 소매를 컨트롤한 상태에서 상대방이 몸을 세우고 있습니다. 밑에서 등을 바닥에 닿게 만들고 나서 제가 knee slide 패스하는 겁니다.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버스.